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제가 한 이 주 정도를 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이 좀 너무 오래된 것도 있고, 그래서 뭔가 업데이트가 안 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렇게 한 십오 인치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거 안에서 뭐 작업을 하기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시간도 여의치도 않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간간히 여기 Threads 이곳에다가 한 번씩 가다 이미지를 올리거나 정보를 올리고 그냥 그렇게만 좀 작업을 했었어요. 지금 이제 돌아왔고 이제 열심히 영상을 찍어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이고, 그래서 오늘하고 어저께 올라왔던 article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제일 첫 번째 제 눈에 딱 띄었던 게 페이스북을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Threads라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플랫폼 이 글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페이스북이든 인스타그램이든 Threads든 이 세 가지 플랫폼을 다 같이 노출을 시켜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Threads가 출시가 된 지, 런칭이 된 지 별로 되지 않아서 뭐 해시태그도 딱 하나밖에 안 올라가고, 그리고 이거를 조금 수정을 하려면 시간 제한이 항상 있기 때문에 뭐가 부족한 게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아무래도 영상 올리는 것도 조금 더 인스타그램 릴스나 아니면 페이스북 릴스를 이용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노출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좀 더 발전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마케팅용으로 이제 시작을 하신다고 하면 Threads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동 포스팅, 그런 소셜미디어에다 자동 포스팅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 저처럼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직 Threads가 에이피아이 키가 딱 나오질 않아서 아직은 이용을 할 수 없지만 유월 달 정도에 그 에이피아이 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좀 있긴 했었어요. 그래서 유월 이후로는 많은 플랫폼들이 Threads를 이용을 해서 자동 포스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고요. 미리 한번 이용해 보셔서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도 한번 Threads를 한번 이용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노출을 계속해서 시켜야 하니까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하든 온라인에서 내 비즈니스를 하고 있든 그거를 계속해서 될 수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들이 나오면은 그래도 처음에 이용을 할 때는 유저들이 많이 없지만 그래서 더 많은 노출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는 이베이를 이용한 dropshipping에 관련된 질문이라고 해서 제가 페이스북을 보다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만들려고 했었어요. 그렇지만 뭐 그렇게 영상을 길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이 영상으로 넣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질문을 해주셨던 이 분은, 이 셀러분은 이베이를 이용해서 물건을 파시는 분이고 아마존에서 물건을 사서 이베이에다가 물건을 파시는 분이세요. 근데 이 날은, 그 한 날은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의 물건이 이베이 안에서 팔렸다고 해요. 그래서 dropshipping을 하기 위해서 아마존 어카운트로 들어가서 물건을 사서 보내는데 그 물건을 사는 내 아마존 어카운트가 정지를 당했다 그거예요. 아마존이든 이베이든 월마트에서든 dropshipping을 하지 말아라 라고 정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좀 이렇게 돌려 돌려서 dropshipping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dropshipping을 하고 있는데 이베이에서 물건을 팔 때는 물건이 갑자기 많이 팔리거나 이러면 저는 아무래도 미국에 있기 때문에 물건을 아마존에서 구매를 해서 저희 집으로 보내놓고 우리 집에서 제가 물건 패키지를 다시 한다거나 배송을 고객 집으로 보내요. 그래서 이 아마존에서 어쨌든 잘 모르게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아마존 프라임 account가 있어요. 물건을 사는 account가 있고, 그래서 한 일 년에 백이십 불인가 나가요. 그 위에다가 아마존 비즈니스 account를 위에다가 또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account를 두 개를 사는 거예요. 내 개인 account, personal account 그 위에다가 비즈니스 account를 사서 이 비즈니스 account로만 물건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드랍쉬핑 물건을 구매를 해서 고객 집으로 보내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열 개 이상 그렇게 물건이 너무 팔리게 되면 우리 집으로 보내놓고 제가 패키지해서 보내거든요. 제가 그렇게 비즈니스 account를 오픈을 했던 이유는 만약에 이 personal account, 내 개인 account, 아마존 account 이용해서 물건을 사서 그 dropshipping을 하게 되면 만약에 아마존에서 그거를 걸렸어요. 내가 dropshipping을 하고 있다는 걸 걸리게 되면 이 프라임 account도 없애버려요. 이 어카, 이 account가 한번 없어지면 제가 아마존에서 더 이상 물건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 비즈니스 account를 하나를 구매를 해서 이렇게 물건을 팔게 되면 이 account만 없어지고 내 personal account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도 두 개를 구매를 해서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저를 보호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다 집으로 보내서 제가 패키지를 하거나 아니면 물건을 한꺼번에 구매를 해서 delivery라는 미국에 있는 그 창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보내놓으시면 물건이 팔릴 때마다 그 사람들이 패키지를 따로 해서 보낸다거나 고객 집으로 보낸다거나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미 그 물건을 사는 account가 지워졌기 때문에 다른 분의 아마존 account를 이용을 해서 물건을 사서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쇼핑을 위한 AI 도구라고 해서 article이 떴는데요. 제가 그전에서도 이 관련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구글에서 이제는 우리가 그냥 색깔, 뭐 파란색 티셔츠를 구한다. 그럼 파란색 티셔츠로 어떤 AI 이미지를 구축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거에 비슷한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그 이미지 토대로 내가 원하는 티셔츠를 온라인에서 찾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어쨌든 내가 원하는 그런 옷들을 에이아이가 찾아주는 거예요. 유저들한테는 너무 좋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물건을 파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가격 경쟁에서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더 많이 힘들어지지 않을까. 다른 사이트들하고 비교를 많이 하게, 하게 될 거니까. 그래서 드랍쉬핑 사이트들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가격 경쟁에서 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AI 쪽으로 구글이 더 많은 기능들을 넣고 있다라는 거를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미국 농장이 에이아이에 긴급히, 긴급히 뛰어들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서 article이 떠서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AI 관련된 거니까 가지고 왔는데요. Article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와요. 드론, 드론들을 이용을 해서 뭐 물을 뿌린다거나 요즘에 이미 이런 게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article을 그때 예전에 봤는데 제가 여기에 넣지는 못했거든요. 갑자기 드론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미국에서 여러 군데 업체들 있잖아요. 뭐 음식을 배달을 해주는 곳이라든가 이제 그런 곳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옷을 사는 그런 몰이라든가 백화점 이런 곳에서 이젠 드론을 다 이용을 해서 AI 드론을 이용을 해서 물건을 다 배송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런 article들이 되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아마존은 미래의 AI 어플리케이션의 자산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기 위해 앤트로픽에 이십칠억 오천만 달러라는 기록적인 금액을 투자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존은 물건을 사고 팔고 여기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클라우드 쪽으로 돈을 많이 번다고 해요. 그래서 그쪽으로 좀 더 많이 투자를 해서 더 돈을 많이 벌려고 <laughs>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AI 관련된 거긴 하지만 만약에 아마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알아도 좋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픈 에이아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prepaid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오십 불을 집어넣으면 무료로 오십 불을 준다고 하니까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하시는 분들은 어카운트에 들어가서 미리 돈을 미리 내는 거죠. 그거를 하셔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아직 안 했어요. 이제 이메일을 받아가지고 저도 이번에 들어가서 넣어보려고 합니다. 이건 저뿐만 아니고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다 포함이 됐고요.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어카운트들이 바뀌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된 거고, 만약에 이런 이메일을 받지 않으셨다면 기다리시면은 이런 이메일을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딥페이크는 현실과 구별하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라는 이런 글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 유튜브 쇼츠를 보고 있는데 어떠한 유명인들이 나와서 춤을 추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딥페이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에 우선 그 영상에 적혀지는데, 근데 만약에 그 영상에 적혀 있지 않고 그냥 내가 딥페이크를 만들어서 쇼츠에 올린다고 하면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 신체적인 그런 거랑 그 얼굴이든 얼굴 표정이든 모든 게 너무 완벽해서 좀 놀라긴 했던 것 같아요. 클라우드가 AI 챗봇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마침내 지피티 사를 이 위로 끌어내렸다고 합니다. 클라우드가 이 위인가 그랬어요. 그리고 삼 위가 제미나인가 그랬는데, 그리고 첫 번째 제일 일 위가 챗지피티 사였거든요. 버전 사였는데 이제 이게 밑으로 떨어지고 클라우드가 제일 첫 번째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딩부터 시작해서 글 쓰는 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클라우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준다고 하는 건데, 클라우드하고 제미나이를 두 개를 제일 많이 이용을 했었어요. 클라우드는 무료 버전을 이용을 많이 했고, 제미나이는 어드밴스 버전이라고 해서 한 달에 이십 불씩 내는 게 있는데, 그래서 그 두 개를 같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글을 써주는 건 정말 클라우드가 잘 해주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질문을 했을 때 답을 해주는 거는 좀 더 잘 알아듣고 이해하고 그걸 대-, 답을 해주는 건 클라우드가 조금 더 괜찮았고, 제미나이는 비슷하게 대답을 해주긴 하는데 프롬프트를 조금 더 잘 써야지만 더 괜찮은 답을 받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쓰기에는 클라우드가 좀 더 편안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클라우드를 한 다다음 달 정도부터 저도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지피티 버전 오가, 오가 곧 나온다고 하니까 그것도 나중에 한번 이용을 해봐야 되겠어요. 뭐가 또 어떻게 업그레이드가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지금 이것도 굉장히 많은 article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X, 일론 머스크님께서 그로크라는 에이아이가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일 점 오 버전이 나왔는데 굉장히 좀 괜찮다고 해요. 아직까지는 뭐가 저도 개인적으로 이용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뭐 이렇게. AI fact checker라고 해서 article이 떴는데요. 그러니까 구글에서는 DeepMind라고 해서 또 다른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는 텍스트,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 생성된 긴 형식의 텍스트의 사실 정확도를 평가할 수 있는 SAFE, S A F E 검색 증강 사실성 평가기라고 하는 AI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밑에 제가 이렇게 썼어요. 그냥 제미나이 하나로 다 통일해서 쓰면 얼마나 좋을까. 이름도 너무 많고요. 이제는 뭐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이 X에서 만든 Grok 말고도 또 이름 되게 비슷한 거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막 이름들이 다 너무 비슷하게 나오니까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좀 하나로 통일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음성 복제라고 해서 이 article이 떴어요. 이제는 제가 이렇게 말로써 몇 마디를 하면 오픈에이아이의 새로운 음성 복제 AI 모델은 십오 초 분량의 오디오 샘플만으로도 제 목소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제 영상을 다운을 받아서 제가 말하고 있는 이 음성을 집어넣으면 제 목소리를 만드는 거죠. 이제 뭐 딥페이크뿐만이 아니라 목소리까지 전부 다 다 바꿔주니까 이제는 뭐 그쵸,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는 코드명 스타게이트로 불리는 사상 최대 규모의 AI 슈퍼컴퓨터 구축을 포함하는 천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오픈에이아이하고는 제대로 손을 잡았나 봐요. 이천이십팔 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뭐 이제 그때 되면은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을 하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겠죠. 모든 분야에서 지금 에이아이를 다 한 번씩 이용을 해보고 있으니까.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항상 뭔가 앞질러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것보다는 기업들을 위한 그런 업체인 것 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구글은 뭔가 조금 더 기업보다는 개개인을 위한 곳인 것 같고 느낌은 그래요. 좀 업체 큰 회사들은 마이크로소프트를 항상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뭔가 좀 디스카운트도 많이 주고 그런 게 있겠죠. 그리고 요즘에 제가 제일 재밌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제미나이 어드밴스하고 코파일럿 프로, 이거를 비교 분석하는, 그러니까 AI 프로그램들을 비교 분석하는 이런 article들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그것보다는 빨리빨리 글 써서 올리는 그런 게 많아서 그래서 저는 article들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빨리빨리 정보들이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제미나이 어드밴스가 더 빠르고 정확하지만 코파일럿 프로는 더 많은 이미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보이는데요. 코파일럿은 챗 지피티보다도 조금 더 낮은 디테일한 거는 코파일럿이 조금 부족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미나이 아니면 클라우드 쪽이 좀 더 정확성이 있고 그리고 글을 되게 잘 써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많이 하는데 코파일럿은 좀 이미지 쪽으로 좀 강한가 봐요. 근데 이것도 다 한 달에 한 이십 불 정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레오나르도 쪽이나 아니면 차라리 이, 이미지는 뭐 미드저니 이런 걸 이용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미지만 생각을 한다면. 이제 챗 지피티를 통해 스크린샷을 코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article이 떴어요. 예전에도 이런 되게 비슷한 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스크린샷을 찍어가지고 올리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앱을 만들어준다거나 웹사이트를 만들어준다거나 이제 이런 게 원래는 있었어요. 몇 년 전부터 있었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직접 들어와서 에이치티엠엘하고 씨에스에스까지 다 코드로 변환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어드밴스가 된 그런 뭐 웹사이트를 만들든 코드를 만들든 이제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레오나르도 에이아이 쪽에서 이메일이 왔어요. 오늘 온 이메일이었는데 오늘부터 새로운 Lightning 엑스엘 모델을 통해 몇 초 안에 full HD 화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왔고요. 이미지를 되게 퀄리티 좋게끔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도 퀄리티 쪽으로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미드저니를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쪽이 좀 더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프롬프트를 좀, 조금 짧게만 해도 너무 퀄리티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주거든요, 미드저니가. 그래서 그쪽을 좀 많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아직까지는. 근데 되게 많은 게 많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레오나르도 같은 경우는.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한 것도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프롬프트 같은 걸 좀 잘 이용을 하시고, 특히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에 프롬프트를 내가 원하는 글들을 막 지그재그로 이것저것 다 적어 놓은 다음에 정말 원하는 프롬프트를 적어줘 그러면 클라우드는 그거를 다 이렇게 잘 만들어서 프롬프트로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제미나이 쪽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미나이는 그걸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클라우드는 내가 원하는 걸 그 글 안에서 추출을 해서 그 프롬프트 자체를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런 프롬프트를 잘 만들어서 레오나르도를 이용을 하면 미드저니 못지않은 그런 좀 퀄리티 비슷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레오나르도를 이용을 하고 계시다면 클라우드도 같이 이용을 하시면서 그러면 더 좋은 퀄리티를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가 오 일 전에 <laughs> 여행 중에 올렸던 것 중에 하나인데요. 소라가 좀 늦은 이번 연도 말에 나온다고 해요. 저는 좀 빨리 나올 줄 알았는데 좀 많이 느리게 나오긴 하네요. 이번 연도 말이니까 몇 개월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그 중에서 괜찮은 게 있으면 제가 항상 이곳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너무 신기해서 가져왔던 거예요. 여기 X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 영상이 하나 뜨거든요. 그러면은 이 뇌에 내가 어떤 걸 생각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게임들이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진짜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 몇, 몇, 거의 한 달 정도 <laughs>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도 내가 생각하는 걸로 이렇게 뇌 이쪽 뒤쪽으로 연결을 해서 내가 생각하는 걸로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걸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말을 잘 하지 못해도 빠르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남한테 전해준다거나 그런 기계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에이아이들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피티 버전 오가 올해 여름에 이뤄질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 클라우드가 지피티 사를 이겼잖아요. 그 위로 한 단계 올라갔는데 지금 지피티 오가 또 버전 오가 나온다고 하니까 이건 또 어떻게 더 얼마나 데이터를 더 많이 넣어서 나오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번 여름에 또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인스턴트 라떼 일 초 안에 쓰리디 도형을 생성하는 엔비디아 젠 에이아이 연구라고 해서 이렇게 떴는데요. 제가 예전에 학교, 대학교 다닐 때 그때 건축과를 다녔었거든요. 그 건축 쪽을 배우려면 쓰리디 맥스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배워야 돼요. 그래서 그쪽을 막 배우고 있는데 정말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너무 해야 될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쓰리디 진짜 너무 불편하다. 좀 쉽게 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뭐 에이아이로도 쓰리디를 만들 수 있는 게 나온다고 하니까 이젠 창의력 제일 큰 숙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온 article 중에서 열 개의 에이아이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앱을 가지고 왔어요. 지금 여기에 적혀져 있는 프로그램은 솔직히 제가 이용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laughs> 것들이라서 너무 많거든요. 픽스 PicsArt 요거는 한번 이용해 본 적 있고 Photol 요것도 이용해 본 적이 있긴 한데 다른 것들은 제가 뭐 이렇게 이용해 본 적은 없고요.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근데 미드저니에서 이제는 똑같은 캐릭터를 내가 캐릭터를 하나 만들면은 그 캐릭터 똑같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만들 수 있는 그 기능들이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우선 저는 그걸 기다리고 있기는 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로 아이들 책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들을 에이아이로 만들어 놓고, 특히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텍스트를 워낙 잘 만드니까 클라우드로 만들고 에이아이로 만들고 그리고 이런 미드저니를 이용을 해서 이미지들을 생성을 해서 그렇게 그림책이라든가 이런 걸 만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며칠 전에 또 영상을 올렸던 것 중에서 중국 업체들은, 중국 에이아이 업체들은 이미 의료 쪽으로 뛰어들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뇌수술이라든가 심장수술 이런 좀 까다로운 수술들은 에이아이들을 이용을 해서, 로봇을 이용을 해서 이제 수술을 한다거나 이제 이쪽으로 많이 뛰어들었다라는 내용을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엔비디아에서 의료시장 공략을 박차를 가하다 이렇게 해서 article이 올라왔었어요. 이십사 개, 엔비디아에서는 이십사 개 에이아이 기반 의료용 툴을 출시하고 존슨앤존슨과 수술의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하기 위해 계약을 체결했으며 등등등등 이런 article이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의료 쪽으로 좀 많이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하나 재밌는 게 하나 올라왔던 게 오픈에이아이는 텍스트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사실적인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text to video 모델인 소라를 소개하기 위해 할리우드 유명 스튜디오 및 미디어 경영진과 미팅을 확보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런 에이아이를 이용이 된 그런 영상들도 <laughs> 영화로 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벌써 아마 조금씩은 에이아이를 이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잘 만들어 주니까.